네, 오전 힘들으셨죠? 이제 오후에도 좀 강의할 때 힘드실 것 같긴 해요. 자, 우리 칠 회 십 번 할 차례입니다. 자, 보시면 이제 평가 얘기가 나와요. 그래서 평가는 목표량에 얼만큼 도달하느냐, 무엇을 볼 것인가, 또 목표 설정량과 실제 비교량의 차이점을 원인을 찾기 위해서 언제, 누가, 어떤 기준과 범위로 할 것인지에 대한 평가 범주를 정한다. 네, 교과서에 있는 그대로 한번 써봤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중 평가 범주 중에 결과 평가에 해당되는 것은, 자, 일 번 볼게요. 자, 결과 평가를 묻고 있습니다. 계획된 프로그램에 지역사회 요구가 포함되어 있었느냐? 자, 요구에 맞는 사업을 했어. 그럼 이거는 뭐예요? 그치, 그치. 적합성에 대한 평가겠지. 적합성에 대한 평가. 네, 두 번째, 기대된 수만큼 대상 주민들이 참여하고 있는가? 자, 어떤 보건교육을 하기로 했어요. 보건교육에 열 명 오기로 했는데 열 명이 제대로 참여한 거 맞아? 라고 보는 거예요. 이거 무슨 평가예요? 그치. 이게 과정평가죠. 과정평가. 세 번째입니다. 이걸 또 투, 투입평가라고 할까 겁난다. 그게 아니라 대상 주민들이 참여하는 거니까 이건 과정평가 쪽입니다. 근데 간호사가 이 사업을 하는데 간호사 두 명이, 두 명이 투입이 적절한가? 이게 이제 투입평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. 세 번째, 투자된 비용으로 인한 편익. 아, 투자된 비용이고 이걸로 인한 편익 뭐예요, 이거? 효율성에 대한 평가겠지. 아직까지 결과평가 안 나왔습니다. 자, 네 번째, 사업 대상자의 지식, 태도, 신용, 가치관은 그래서 변화됐어? 요게 결과평가겠죠. 그래서 답은 사 번인 거고, 자, 보기를 보니까 이거 뭐에 따른 평가 범주예요? 적합성, 과정, 효율성, 결과. 뭐예요? 그치, 체계 모형에 따른 평가 범주죠. 체계 모형에 따른 평가 범주는 투입평가, 과정평가, 산출평가, 그 다음에 효율성, 적합성에 대한 평가도 있었었잖아. 하여튼 답은 사 번이에요. 자, 십일 번입니다. 우리나라 의료 전달 체계 웬만하면 맞아줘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보건의료의 전달이 일 차, 이 차, 삼 차로 질서 있게 이루어지진 않는다. 네, 맞아요. 질서 있게 이루어지진 않습니다. 그리고 우리는, 어, 일, 이 차를 합해서 일 단계, 그 다음에 삼 차가 이제 예, 이 단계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데 이거조차도 너무 형식이다. 뭐 이렇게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, 보건의료 조직 과정에서 민간이 우세하며, 네, 맞아요. 정부의 관여를 가급적 수용하려 하지 않는다. 네, 의사들의 파워가 좀 세잖아요. 네, 맞아요. 자, 사 번, 보건의료 생산은 경제적 이득이 있을 경우에만 활발히 이루어진다. 자, 우리나라 솔직히 의료 전달 기관은, 의료 그 전달 체계는 비영리 기관이긴 해. 그런데도 불구하고 비영리 기관이긴 하지만 돈이 있을 때 막 움직이겠죠. 이건 맞는 말이에요.
자, 그럼 나번 국민들은 건강 문제에 대해서 일 차, 이 차, 삼 차 보건의료기관 이용이 제도화하는 것을 원한다. 자, 거꾸로 물어볼게요. 여러분들은 어때요? 여러분들은 아, 일 차 갔다가 거기서 의뢰서 써주면 이 차, 그 다음에 의뢰서, 의뢰, 의뢰서 써주면 삼 차 이렇게 가기를 원해요? 아니면 나 돈 많은데 그냥 삼 차로 가지 뭐 이걸 원해요? 예, 대부분 후자를 원할 거예요. 나 돈 많은데 뭐 큰데 좋은 데 가지 뭐 좋은 데 가서 좋은 의사를 만나야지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. 어떤 분은 그렇게 가는 게 오히려 돈이 더 싸게 먹혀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근데 하여튼 이걸 원하진 않아, 국민들도. 그래서 답은 가나다 일 번이 답이에요. 자, 십이 번입니다. 선별검사란 가장 흔한 이 차 예방의 형태. 맞지? 그리고 선별검사는 뭐라 그랬어요? 이 사람이 이 그, 그러니까 당, 그 당이 있는 걸로 나왔어. 뭐 당뇨 환자다가 아니라 그냥 당이 있다 없다 라고 보시면 돼. 그래서 정확하게 질병에 걸릴 가능성이 있는 사람을 가려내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이 사람이 어, 당이 많이 나왔어? 혹시 당뇨병에 걸리는 건 아니야? 라고 해서 그걸 선별해내는 거를 선별검사라고 하는 거고, 이거를 집단에게 접목시켰을 때 집단검진이라고 하는 거죠. 자, 이러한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검사 방법은 정확해야 돼요. 그러면 정확도를 알아내는 방법은 다음의 설명 중 옳은 것은? 자, 정확도를 알아내는 방법은 민감도 높아야 되고 특이도 높아야 되고 예측도 높아야 돼. 자, 근데 일 번 볼게요. 자, 환자로 판명된 사람 중에서 검사 결과 양성자의 비율. 자, 환자로 판명된 사람 중에서 진짜 환자. 그죠? 양성자의 비율이니까 요거는 민감도를 얘기를 하죠. 특이도는 아니에요. 일 번 틀렸고, 자, 이 번 건강인을 선별해내는 능력이 특이도잖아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요약을 했잖아. 특이해서 안 걸렸다. 이렇게 요약을 했잖아요. 그래서 이 번도 틀렸고, 자, 세 번째입니다. 검사 결과 양성자 중에서 최종적으로 환자로 판명된 사람, 그러면 양성 예측도 괜찮지 않아요?